제 영상 댓글 보자고요. 아, 잠깐만, 이거 말고. 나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는데? 제 영상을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, 여러분? 어때요? 제 영상. 원래 그냥 제 이름을 쳤는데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거 볼래요? 그냥 박우진 쳤는데 처음에 나와 있는 거. 본업 잘하는 거는 말하기도 입 아픈 정도. 본업 잘하는 거는 말하기도 입 아픈 정도. 아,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여기 써 있는 거예요. 앱솔루트 안무 우진이가 짰고요. 랩이면 랩. 아, 깜짝이야. 갑자기. 아, 이거 좀 민망하다.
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
춤은 진짜 말하기도 입 아프다. 이거 언제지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언제지? 갑자기 기억이 안 나지? 어우, 이거 뭐야, 나 19살 아니야, 이건? 20살 아니야? 20살? 춤은 안무 창작도 가능.
이라는 제가 참여를 했으니까
하다 하다 이젠 작사, 작곡, 안무까지. 요리도 잘하고요.
이거 왜 이렇게 진득해요?
전 부칠 때. 윽, 깜짝이야. 윽, 깜짝이야.
명절 맛이 나?
윽, 깜짝이야.
명절 맛이 나? 형이 만든 거 맛있다. 를 먼저 해야 돼. 야, 아니 간이 딱인디? 내가 생각하는 동그랑땡 이런 비주얼이 25장인데? 25장인데
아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 격파하는 거. 옛날에 격파하는 건데 사실 이거 쉬웠어요. 그냥 그 장난감처럼 돼 있는 거여가지고, 장난감처럼 플라스틱이었나? 그래가지고 그냥 살짝 누가 해도 다.
수영 시합을 한 적이 있어요. 우진이는 뭐 요즘 흔히 말하는 넘사벽이었고요.
아, 그래요?
네, 맞아요.
우진 씨는 어떻게 해?
네, 너무 잘하더라고요.
뭐 배웠어요?
아, 수영.
수영을 잘해요.
어릴 때 수영을 배워가지고 선수까지는 아니고 그냥 재미로 하다가 제가 물을 워낙 좋아해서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한 2, 3년 정도.
선수? 선수? 어, 어,
네,
오, 아, 너 수영하는 거 여기 나왔지.
어디가?
이게요.
맞아요.
아, 진짜.
아, 수영 딱 제대로 하는 거 보여주고 싶기도 하다.
아, 진짜.
제대로 한 적이 없어서.
어디가?
오.
어디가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오, 다이빙 할 때 저 뒤에 자세가 뒷다리가 펴져야 되는데 자꾸 난 구부러지더라고요. 저거를 다이빙 할 때 뒷다리가 저렇게 구부러지면 안 되는데 다이빙은 이제 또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냥 하는데 이제 다리가 계속 구부러지네. 펴야 되는데 저걸. 그래서 약간 좀 뭐 보자 했지? 개더글리요? 개더글리 보자고요? 개더글리.